와, 평화로운 아침입니다. 황금색 벌판. 이쪽으로는 안개평야, 오른쪽 편으로는 부천평야. 이제는 추수를 앞두고 있어요. 벼가 노랗게 익었는데 보면은 황금 벌판. 완전 황금빛이죠. 요게 한 일주일에서 한 보름 정도 지나면은 거의 다 없어집니다. 벼가 수확을 다 끝마치겠죠. 보시면은 뒤쪽에 보면은 조형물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뭐냐 하면은 학생 여러분, 메뚜기, 그리고 요거는 벼 이삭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메뚜기 아주 예쁘게 되어 있죠. 크지요, 요게. 아이들과 이렇게 밖에 나오면은 굉장히 좋겠습니다. 지금 가을 단풍도 좋지만은 가을역, 가을 들판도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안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야, 예쁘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 이렇게 나와서 하루 자연 속에서 하룻밤 이렇게 힐링을 하고 가네요. 아이들과 텐트를 쳐놓고 코스모스 있는 곳에서, 야, 이거 보세요. 아래쪽에는 지금 보면은 카라반을 비롯해서 그리고 텐트를 치고 야영을 하셨네요, 보니까. 아, 여유로운 아침입니다. 아유, 아이들. <laughs> 보세요. 아래쪽에는 형제지간 요렇게 하루를 즐기고 있네요. <laughs> 이게 여유입니다, 여유. 하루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하룻밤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죠. 꽃밭, 그리고 꽃길이 형성되어 있고, 그리고 코스모스 길이 형성이 잘 되어 있죠. 아, 예쁘네. 우리 아이들은 이제 다 자랐지만은 지금 보면은 아이들이 어릴 때는 이렇게 나와서 하루쯤 낚시도 즐기고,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꽃 구경, 그리고 메뚜기도 잡아가면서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위천 생태 하천입니다. 위천 생태 하천입니다. 아, 제 뒤쪽으로 보시면은 코스모스 밭이고, 코스모스 뒤쪽에는 보면은 야영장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는 가족과 함께 이렇게 하룻밤 묵어가는 곳입니다. 저 앞쪽에 뒤쪽에 보면은 세면장과 화장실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보면은 의성군에서 위천 생태 하천을 조성해 놓은 곳입니다. 그리고 요 물가가 앞쪽에 하고 저 아래쪽에는 물가가 있습니다. 낚시도 즐겨가면서 그리고 자연과 함께 하룻밤 묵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너무 좋네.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위천입니다. 위천에는 이렇게 물이 있는데 물 아래쪽에서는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보이죠? 땅이 다 보이는데요. 안녕하세요. 이야, 고기 좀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몇 마리 못 잡았어요.
잡긴 잡았어요.
예.
하하, 요 아래 보세요. 아래쪽에는 지금 이렇게 찌를 세워놓고 있는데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60에서 70 나옵니다.
아, 60에서 70cm 정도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답니다. 몇 마리 정도 했습니까?
몇 마리밖에 못 했어요.
5마리 정도요?
예.
5마리 정도 했답니다. 땅이 다 보이는데, 그죠? 밤낚시는 좀 되겠네, 그죠?
예, 새벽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피라미에요, 뭐예요, 저게?
피레미요, 피레미.
이야, 피라미 엄청나네. 그 뒤에는 배스도 있네, 그죠?
배스도 버글버글합니다.
배스도 버글버글 하답니다. 루어 낚시도 잘 되겠는데, 여기. 그죠?
어제는 루어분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아, 루어꾼들이 많이 온답니다. 루어도 하고 피라미도 낚고. 야, 지금 바닥 쪽에 보면은 반짝반짝 하면서 그러는 게 보니까 피라미입니다. 피라미가 놀고 있고 거기에 뒤에 배스가 지금 따라다니는데 먹이 활동은 하진 않네요. 와, 피라미가 엄청납니다. 여기 도깨비 넣어가지고 도깨비 낚시하면 피라미 엄청 잡겠는데 보니까. 아, 어제 밤 낚시를 하셨답니다. 여기서 한쪽에서는 아이들은 뛰어서 물가에 자전거도 타고 코스모스 길을 걷기도 하고, 그리고 국화꽃길을 놀아가면서 이렇게 있네요. 와, 저 안쪽으로 보세요. 저 물길 싹 밀고 가는 거 보세요. 우차, 너무 빨랐습니다. <laughs> 거챔질.
야, 그때 한 마리 잡았어야죠. <laughs> 주차를 하고 이렇게 텐트를 쳐놓고 하룻밤 물가 옆에서 숙식을 했답니다. 숙식. 와, 피라미 정말 많다, 그죠?
이 정도 아니.
아래쪽에 보세요. 바글바글합니다, 지금 피라미. 야, 아이들과 요 피라미 낚시하면 좋겠다, 그죠? 자, 이런 곳에서 하룻밤 밤낚시를 합니다. 수심은 얕지만은 그래도 수초 형성이 잘 되어 있어요. 새벽 5시에서부터 새벽 7시까지, 아침 7시까지 조황이 좋았답니다. 아, 지금 바로 입질 받았습니다. 이야, 이거 실시간입니다. 우와, 붕어네요.
붕어입니다. 붕어.
이야, 붕어입니다, 붕어. 아, 예쁘다. 그죠? 자, 요게 위천 붕어입니다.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주 예쁘네요, 그죠? 요 채비는 뭡니까?
봉사슬 채비입니다.
봉사슬 채비네요. 이야, 역시 찌를 쭉 미네요. 야, 몇 마리 정도 잡았어요?
한 열댓 마리 됩니다.
15마리 정도요? 와, 씨알은 다 열었습니까?
비등비등합니다.
비등비등해요.
예.
어허. 미끼는 뭐 씁니까?
지렁이 글루텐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보쌈을 딱 해가 했습니다.
이야, 역시 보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보쌈 미끼를 사용을 해요. 지렁이하고 글루텐 뼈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이제 방금 지금 붕어 한 마리 낚았네요.
지렁이
이거는 실시간입니다. <laughs> 야, 연신 오네요, 연신. 야, 또 한 마리 낚았어요. <laughs>
씨알이 적습니다. 이거는.
씨알 잘든 크든 뭔 상관 있습니까? 그죠? 입질 받으면 되지. 수심이 한 60cm 정도 수심대로 보이고 있네요. 요건 아가야 붕어입니다. 우후, 작은 붕어지만은 아주 예쁘죠? 요 녀석입니다. 야, <laughs> 그래도 지렁이를 꼬물꼬물 밀어 올리네요. 내가 놓아주겠습니다.
방생입니다. 방생.
방생.
가거라. <laughs> 이렇게 손만 볼 수가 있는 곳이 그래도 위천 아닌가 싶네요. 아침 낚시가 잘 되죠, 그죠?
예.
역시 푹 자고 아침에 낚시하면 돼요. 조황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심 50에서 60cm 수심대. 우와, 동자개, 그리고 붕어, 오쿠야. 붕어를 낚아놨네요. 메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동자개도 있고,
메기도 있고 동자개도 있고. 야, 예쁩니다.
알갱이도 있고.
<laughs> 빨갱이, 잉어, 아가야도 있습니다. 잉어 치어도 있고요. 붕어, 마리수, 동자개 이렇게 있네요. 아, 하룻밤 재밌는 낚시였겠습니다. 제대로 힐링했네요, 제대로. 아, 정말 가을입니다. 이렇게 가을 냄새, 가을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곳은 위천 아닌가 싶네요. 위천에서 하룻밤 밤낚시도 즐기면서 메뚜기도 잡고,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하루 여유로운 시간 보낼 수 있는 곳이 위천 생태하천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아주 행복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집에만 계시지 말고 하루쯤 이렇게 물가에나 아니면은 야영장에 오셔가지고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은 풍성한 계절입니다. 행복하십시오.